제가 지난주에 어느 사업장을 들렸더니 카운터에 개구리 동상 청동으로 만들어진 게 있고 두꺼비 동상 청동으로 만들어진 게 있고 또 어디 갔더니 목각으로 돼지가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그 사업장들은 예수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마 몰라서 그렇게 둔 걸로 봐요. 출애굽기 8장 1절 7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킬 때에 바로 앞에 섰습니다. 첫 번째 재앙이 물이 변하여 피가 되게 하고 두 번째 재앙이 바로 개구리 재앙입니다. 요단강에 가서 지팡이를 내려치니까 개구리들이 요단강에서 올라와서 바로가 먹는 음식 위에, 쟁반 위에, 성전 위에 전부 다 개구리들이 올라와 있는 겁니다. 여기도 개골개골, 저기도 맹꽁이가 맹꽁맹꽁, 그리고 저기도 두꺼비들이 꽥꽥꽥꽥 하면서 애굽 땅이 온 천지가 개구리 천지였습니다. 남극 대륙과 북극권을 제외한 전 세계에 개구리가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 개구리들이 3천여 종이라고 얘기하는데 애굽에서는 그 개구리를 축복의 신으로 섬겼어요. 개구리가 축복을 갖다 준다라고 그들은 섬겼는데 인도가 소를 섬기듯이 인도에서는 힌두교이기 때문에 소를 잡지도 않고 몽둥이로 패지도 않고 도축도 하지 않고 차를 몰고 가다가 소를 만나면 서야 되고 빵이 있으면 먼저 소에게 먹여야 되고 하는 그 이상으로 애굽인들은 이 개구리를 우상시했습니다. 그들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개구리에게 신성시했습니다. 헤카라는 개구리가 있는데 그게 신입니다. 허상인데 그들은 그 개구리를 신으로 섬겼어요. 그 헤카를 크게 만들어 놓고 여신이라고 말하고 출생과 부활을 주관하는 신으로 그들은 믿었어요. 나일강의 수호신인 크눔신이 있는데 그의 아내가 그 개구리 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개구리의 울음은 풍년을 약속하는 울음이요 또 풍요를 한 해를 기약해주는 그런 사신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참으로 안타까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하여 말씀하시잖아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비에게로 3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라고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섬기지 말라는 겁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은 진노하신다는 말씀이십니다. 우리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아는 인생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인생이 최우선인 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생명책에 기록이 된다는 것을 사모하면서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타락으로 온 인류를 쓸어버리기 전에 노아라는 믿음의 사람, 그 한 사람을 지켜보셨어요. 열국의 권력자들 사이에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지켜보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믿을까? 어떻게 하면 한 영혼 한 영혼이라도 생명책에 기록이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한치 앞을 볼 수가 없고 우리의 인생의 삶이 예측할 수가 없어서 새옹치마라고 말하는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술만 먹고 담배 피고 죄만 짓다가 질병의 고통의 터널을 지나 죽음이라는 종착역에 도착을 하고 죽음이라는 종착역에 도착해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헤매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 믿으면 천국이지만 믿지 않으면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어느 신부께서는 예수천당 불신지옥이 복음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아닙니다. 복음입니다. 우리가 윤리와 도덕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입니다. 그래서 인생이라는 종착역에서 예수 믿으면 천국하고 그렇지 않으면 허공을 양손으로 험에다가 생명이 끊어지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몸부림을 치면서 질병 가운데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질병을 치료하는 의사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면 모든 질병이 치료받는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 첫 번째 세상은 마라입니다. 마라. 본문 22절 23절에 보니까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아멘. 애굽의 동편 국경에 팔레스틴 남부에 있는 광야인데 수르 광야입니다. 전체적으로 물이 없어서 메마르고 먼지만 날리는 그런 광야입니다. 그 수르 광야, 출애굽을 해서 사흘길을 왔는데 그 수르 광야에 도착을 한 겁니다. 가죽 부대에 물을 담아왔는데 그 물도 다 떨어졌고 먼지만 날리고 밤새 걸어왔기 때문에 지칩니다. 대중들과 노약자와 짐승떼 지칩니다. 하루에는 20km밖에 가지 못합니다. 쇠약볕에 그런 악조건이 광야이기 때문에 더 이상 갈 수 없는 그런 거리입니다. 사흘길을 왔으니까 80km를 걸어서 왔어요. 수르 광야에 도착했는데 마실 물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인도한 모세를 원망합니다. 우리에게 물을 다오. 우리에게 물을 다오. 애굽에 우리를 놔두지 왜 우리를 출애굽을 시켜서 이렇게 고통을 당하게 하느냐 원망합니다. 모세가 왔을 때 조금 있으면 저 백성들이 돌을 들어서 나에게 던질 것 같은 그런 위협감을 느낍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저 장로들 앞을 통해서 호렙산에 올라가라. 그리고 그 바위가 있는 바위 앞에 서라. 내가 그 바위 앞에 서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고 장로들 앞길로 해서 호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지시한 그 바위 앞에 서요. 여호와가 미리 그 바위 앞에 서 계십니다. 요단강을 쳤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그 바위를 내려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바위에게 내려쳐요. 들었던 지팡이를 가지고 내려치니까 바위가 갈라지면서 물이 솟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났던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젊은 총각이 장교로 2년 조금 넘게 근무하다가 퇴직을 하고 집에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컴퓨터 앞에서만 게임만 하고 40살 가까이 되도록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젊은이들이 그 사람 한 사람이겠습니까? 그 젊은이를 전화로 전도를 하는데, 아니 성경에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그랬는데 왜 직장도 안 잡고 결혼도 안 하고 컴퓨터 앞에서 게임만 하고 있느냐고. 어머니는 말씀하세요. 아니, 그라이도 안 먹어서 저렇게 배가 홀쭉하다고. 뭐 먹지 않는가 봐. 먹는 게 없는가 봐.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만나야 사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만나야 될 때입니다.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을 때가 지금입니다. 너무나 허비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은 마라라는 겁니다. 이 땅은 지금 마라예요. 쓴물이에요, 쓴물. 마실 수가 없어요. 써서 마실 수가 없어요. 물을 마셨지만은 칵칵거리고 들이킬 수가 없어서 토해내고 마실 수가 없어요. 젊은이들에게는 일하고 싶어도 직장이 없고 일할 어떤 의지도 없고 그런 자아를 내려놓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은 마라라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닥친 마라가 아니에요. 써서 마실 수가 없는 세상이 된 거예요. 두 번째로 한 나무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홍해를 건넜을 때에 그렇게 기뻐하면서 노래를 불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홍해를 건너서 이제 3일길을 갔는데 마라에 도착해 있는데 써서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원망하는 겁니다. 아니, 홍해를 건넜을 때는 기뻐 춤추며 애굽 군대가 물의 수장이 되었다라고 하더니 이제는 또 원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인 말하고 삶을 살아가는 시대, 그 시대가 지금 된 거예요. 출애굽기 14장 11절에 보니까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16장 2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온 회중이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출애굽기 17장 2절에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라. 백성이 마시니라. 원망의 소리를 듣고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여러분, 지금 원망 불평이 많은 이때에 우리는 부르짖는 길밖에 없어요. 모세처럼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는 건 히브리어로 차온데 곰이 사냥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일시적으로 쏟아붓는 그 상황을 부르짖는 거라고 말합니다. 목이 터져라 소리 높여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귀에 들리는 대로 역사하기 때문에 부르짖어야 돼요. 전도지를 만들었는데 8,000장을 만들었어요. 거기에 온종일 기도회를 집어넣는데 오전이든 오후든 시간 되는 대로 오셔서 하루에 3시간씩 기도하고 가는 겁니다. 우리 서정남 집사님이 시작을 하셨는데 너무나 감사해요. 여러분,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원망의 소리가, 원망하는 백성들의 그 근성이 사라지게 되고 그 습관이, 신앙의 그 인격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줄 압니다. 호렙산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먼저 가셔서 그 바위 앞에 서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은 그 앞에 먼저 와 계십니다. 응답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24절 25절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나무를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 나무가 십자가를 상징하는데 그 나무를 꺾어서 그 쓴물에 넣으라고 말합니다. 그 쓴물과 짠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나무를 지시하는 겁니다.
모세가 그 나무를 처음에는 몰랐어요. 어떤 나무인지도 몰랐고 이름조차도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시하는 거예요, 그 나무를. 그래서 눈이 떠지면서 그 나무를 알았어요. 그 나무를 꺾어서 넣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 나무를 꺾어서 넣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니까 여러분 응답이 있듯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역사하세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구말리 장천에 계신 게 아니라 가까이 와 계신다는 겁니다. 가까이 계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그래서 그 나무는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십자가가 들어가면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변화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한 나무는 그리스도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들어가면 죄가 용서함 받고 구원과 영생과 천국이 이루어지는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쓰디쓴 그 인생이 단 인생이 되고 구원받는 인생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18세기 프랑스의 데네커라는 조각가가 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조각가로서 인정을 받았던 사람인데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여러 신상들을 정교하게 조각을 했던 아주 뛰어난 조각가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조각가가 이제는 예수님의 조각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조각하고 싶은데 복음서를 읽게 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예수님을 조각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예수님의 그 형상을 조각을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조각을 했어요. 만족할 만하게 조각을 했어요. 그러고 났더니 자기 심령의 변화가 된 겁니다. 근데 그때 황제가 나폴레옹입니다. 이 나폴레옹이 이를 찾아와 가지고 그럽니다. 비너스 조각상을 만들어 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테네커 이 조각가가 말합니다. 이제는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조각을 하고 나니까 이제는 그것들이 무가치하고 이제 내 마음에서 떠나서 나는 비너스 조각상을 만들지 않겠습니다. 황제의 명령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조각한 이 손으로 더 이상 다른 신은 조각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거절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만나십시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치료자가 되십니다. 26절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질병은 애굽에 내린 재앙을 말합니다. 그 재앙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도 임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103편 3절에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말라기 4장 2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주께서 너희에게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송아지가 뒷발을 차면서 뛰면은 대단합니다. 힘이 넘쳐나요. 에너지가 얼마나 충만한지 송아지가 외양간에 나오면서 기뻐서 뜁니다. 치료는 라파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치료하심 이와 같이 뛰어요. 기뻐서 뜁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삶과 환경 가운데 마라의 쓴물이 있기 때문에 의사 되신 예수님 꼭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과 평생을 치료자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건강한 교회로, 건강한 가정으로, 건강한 나라 환경이 되도록 하나님이 치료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 해결자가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그 나무가 옆에 있는 걸 그때서 알은 거예요. 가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도움이 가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면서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단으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드리려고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믿음을 보시고 가까이에 수양을 예비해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가까이 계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들 대신 수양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이것이 여호와 이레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복입니다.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신 것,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구원을 우리 주변에 가까이 예비해 놓으셨고 도우심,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가까이 있다는 것 또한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한 나무는 이름도 없는 나무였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모세는 알 길도 없었죠. 그 용도가 어떤 나무에 쓰여지는지 알 길이 없었어요. 그러나 모세가 기도하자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 나무를 지시하신 겁니다. 그 나무를 모세는 꺾어서 사용했습니다. 사용하니까 짜고 써서 마실 수 없는 그 물이 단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이 없습니다. 모세가 기도했으니까 그 나뭇가지를 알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성도님들에게 기뻐 춤추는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데 베옷을 벗고 기뻐서 춤을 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세는 나무를 꺾어서 그 쓰디쓴 그 짠물에다가 집어넣으니까 물이 달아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무를 사용하신 겁니다. 물이 달아졌어요. 화났던 물이 잠잠해졌어요. 마실 수 없는 물이 마실 수 있게 됐어요. 기쁨을 주는 물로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한 나무의 희생으로 못 먹는 그 물이 먹을 수 있는 물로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그 나무는 이스라엘에게 원망이 물러가도록 하셨어요. 불평이 사라지도록 하셨습니다. 그 나무는 고통받는 이스라엘 그 공동체에게 기쁨을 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앞으로 내 말을 귀담아 듣고 의롭게 살면 애굽 사람에게 내렸던 질병이 하나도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앞으로 물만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너희들의 병을 근원적으로 막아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너희들 내 말 잘 듣고 순종하면 병들지 않고 건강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쓴물이 치료되어 단물이 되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이 떠나가고 심령이 치료가 되었던 것처럼 모든 병을 막아주는 예방주사를 그들은 맞았어요. 물이 없고 쓰디쓴 이 광야, 마라 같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치료받으면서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쓰디쓴 마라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꼭 필요합니다. 복음이 꼭 필요합니다. 여호와 라파, 그 은혜가 꼭 필요합니다. 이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